<clears throat> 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사랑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인사, 손 흔들어 주세요. 인사. 네, 어, 이렇게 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 네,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오늘 예배 시작할게요. 예쁘게 기도손. 기도는 두 눈 꼭 감고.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함께 또 예배 드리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성령님 인정하고 환영하고 모셔드립니다. 우리 친구들과 또 선생님들과 함께 하셔서 어, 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과 더 사랑하며 하나님과 어, 교제하고 또 대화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어, 그 사랑을 더욱더 닮아가서 이 세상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그 귀한 하나님의 자녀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 찬양할 때는 열심히 찬양하고 또 설교 말씀 들을 때는 또 조용히 귀 기울여 잘 듣고 또 기도할 때는 두 손 모아 눈 꼭 감을 수 있는 우리 예쁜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잠시만요. 자, 우리 같이 천국은 마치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은 사고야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clears throat> 같이 성령 충만을 바꿔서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성령 충만을 받고서 기도대장 될래요. 성령 충만을 받고서 전도대장 될래요. 성령은 성령은 우리들을 대장으로 대장으로 만들어줘요. 성령 충만을 받고서 봉사대장 될래요. 성령 충만을 받고서 순종대장 될래요. 성령은 성령은 우리들을 대장으로 대장으로 만들어줘요. 네, 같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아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깃발을 높이 들고 깃발을 높이 들고 흔들며 왕께 찬양해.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위대하고 강하신 주님, 우리 주 하나님. 같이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시작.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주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잔잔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같이 좋으신 하나님 찬양하겠습니다. 시작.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를 위해서 임경민 선생님께서 네, 대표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임경민 선생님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요. 네, 임경민 선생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손.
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부를 사랑해줘서 이렇게 줌 예배로 이렇게 불러주시고 예배 드리게 하시니 하나님 감사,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예배를 통하여 우리 마음들을 정결케 해주시고 또 상처받은 사람들을 회복해 주시고 또한 하나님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코로나가 빨리 박멸되어서 우리 사랑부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예배 마칠 때마다 예배 시작입니다. 예배 마칠 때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게 있도록 해주시고 다음 주 일주일 동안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같이 인사할게요. 시작.
사랑하고 축복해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잠시만요. 여기 음성 안 된 친구들이 있네요.
네. 자, 우리 오늘 설교 제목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
누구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예전에 배웠, 배웠던 건데 한번 보자. 오늘 말씀은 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음, 자, 우리 친구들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창세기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기억하나요? 혹시 첫째 날에 하나님 무엇을 만드셨죠? 뭘 만드셨을까요? 쫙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 뭘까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하나, 둘, 셋. 뭐예요? 이게 뭔가요? 첫째 날에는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습니다. 무엇을 만드셨나요? 맞아요. 바로 빛을 만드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하나님은 둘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둘째 날에는 딱 뭐예요? 뭔가요? 맞습니다. 바로 하늘입니다. 둘째 날에는 하늘을 만드셨습니다. 박수 고마워요. 영기 박수 잘 치네. 자, 그렇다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셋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요? 기억하나요? 또 잊, 잊어버렸, 잊어, 잊어버렸나요? 오래돼서 기억 안 나요? 이게 뭐예요? 뭐뭐 있어요? 뭐예요? 여기 땅과 여기는 바다와 식물을 만드셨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땅과 바다와 식물. 자, 그렇다면 넷째 날에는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드셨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하나요? 넷째 날에 어? 뭐 만드셨지? 우리 하나님이 예쁜 하늘에 둥둥 떠 있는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뭘 만드셨어요? 맞습니다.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습니다. 아이고, 영기 박수 잘 치네요. 최고예요. 고맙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
기억해요? 뭘 만드셨을까요? 바다에 사는 뭐예요? 맞아요. 바로 물고기를 만드셨습니다. 바로 물고기를 만드셨습니다. 또, 또 뭘 만들었을까? 하늘을 날아다니는? 맞아요. 예쁜 새를 만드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이렇게 세상을 예쁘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여섯째 날에는 무엇을 만드셨을까? 뭐예요? 월월! 뭐예요? 어웅! 뭐예요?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바로 여러 가지 동물을 만드셨습니다. 여섯째 날에 뭘 만드셔요? 맞습니다. 바로 동물을 만드셨습니다. 동물 다음에 마지막으로 뭘 만드셨을까? 한 번 더 여섯째 날 동물을 만드신 다음에 하나 더 만드셨는데 뭘까요? 맞습니다. 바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여섯째 날에 뭘 만드셨어요? 맞습니다. 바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누구의 형상이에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맞, 맞나요, 친구들? 그래서 여기 있는 전도사님도 같이 예배드리는 친구들도 선생님도 모두 누구의 형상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옆, 옆에 있는 친구들을 미워하고 엄마 아빠를 미워하고 막 때리고 미워하는 건 누구를 미워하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미워하고 그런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알겠나요, 친구들? 어, 그리고 우리가 보면은 일주일이 며칠이에요? 여섯째 날로 끝나나요? 아니죠. 한 날 더 있죠. 맞아요, 우리 친구들. 일곱째 날에는 우리 하나님 무엇 하셨을까? 짜잔! 일곱째 날 뭐 하고 계세요? 맞아요. 우리가 일하던, 어, 일하던 건 다 쉬고 일곱째 날에는 뭐 하는 날? 바로 교회에 와서 뭐 하는 날? 아이고, 피아노도 치고 영욱이 잘했어요. 맞아요. 일곱째 날에는 우리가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 날입니다. 그런데 아이고, 안타깝게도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같이 예배를 못 드려서 너무 슬퍼요. 빨리 어, 코로나 끝나서 우리 친구들도 어, 꼭 교회 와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율동하고 예배드리고 맛있는 간식 함께 먹어요. 알겠나요, 친구들? 네, 이렇게 일곱째 날에는 우리가 교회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자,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예쁘게 기도손. 네, 기도는 두 눈 꼭 감고 어, 사랑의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 친구들과 함께 어, 또 줌으로 함께 얼굴을 보며 서로의 목소리를 듣고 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시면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코로나 안 걸리도록 지켜주옵시고 가정과 또 직장과 또 곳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자라나며 또 성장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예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옵소서. 추운 겨울날 감기 걸리지 않게 하시고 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잠시만요. 아, 아이고.